예, 안녕하십니까. 닥터 전수영의 맛집 전수의 피부과 전문의 전수영입니다. 언젠가부터 부산은 피자 먹으러 가는 도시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여행객들 사이에서 피자가 큰 화제가 되었죠. 그 중심에는 역시 부산의 레전드 이재모 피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갈 곳은 그 이재모 피자가 아닙니다. 저희 부장님 피셜로 부산 로컬들이 간다는 그 피자집, 바로 당감동의 이탈리아 피자입니다. 단골이신 우리 부장님이 한번 골라보세요. 여기가 뭐가 유명한지, 뭐가 맛있는지.
여기요?
원래 먹던 거, 원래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스트레스 푸는 피자.
여기는 일단 피자, 스트레스 푸는 피자 없습니다. 피자는 네.
딱 정해져 있나? 뭐 어떤 피자?
이건 치즈.
치즈 크러스트.
네.
아, 나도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거더라고.
저는 그냥 빵은 안 먹거든요. 왜냐면 그냥 빵은 남겨요.
얇은 거 싫어해?
아니, 얇은 거는 좋은데 그냥 끝에가 빵이 돼 있는 거는 제가 안 먹거든요. 그래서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치, 치즈 크러스트. 이거 다 이야기하더라고. 이거 그냥 기본 이거 먹으라더라고.
응.
아니면 이런 거 해야 되나?
그리고 로얄 아니요. 그냥 이거 먹으면 돼요. 이거 하고 스몰 할지 라지 할지만 하면 되는데 라지 하면 되죠.
아, 잘 먹으니까 라지 하면 되지.
남기면 되고.
오케이. 치즈 크러스트 피자 기본.
그래서 이거 먹거나 아니면은 콤비네이션 먹거나 하면 되지.
기본. 그 다음에 또 이거 하나 했고, 또.
그치. 여기서는 다른 것도 볼 거 없고 밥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는데 김치볶음밥 먹어야 돼. 김치볶음밥.
시작부터 김치볶음밥?
같이. 여기 김치볶음밥 진짜 맛있어요.
이 combination이 좀 특이하긴 한데, 김치볶음밥.
아니 왜냐면 이 집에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그 반찬을 김치도 나오거든요. 김치볶음밥.
또, 그 다음에 이제 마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술. 네.
어떤 거, 뭐, 어떤 걸 보통 마시십니까? 아, 기대가 된다, 진짜. 왜냐면 내가 피자를 안 좋아하거든. 피자를 안 좋아하는데 피자집을 한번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여기를 왔잖아. 근데 이게 맛있잖아.
부장님 추천으로.
아, 이제 추천으로 왔잖아.
아니 근데 여기가 그 뭐지, 제가 말하기가 이재모보다 엄청 막 맛있다, 막 이재모 바른다 바른다 이 정도는 아닌데 제 생각에는 여기가 가깝고
나 이재모 안 먹어봤어. 이재모가 할머니였어.
편하고
그래서 이재모님이라고 하자. 이재모라 하지 말고 이재모님, 할머니를 누를 수 있다.
제모 할머니. 아, 누를 수 있다는 아니고 내가 봤을 땐 내가 왜 여기로 오냐면 접근성이 편하고 안 기다려도 되고 기다려도 조금 편하고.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피자집인데 이 과자가 나온다는 거는 밑도 끝도 없이 네 맘대로 따는 것 같은데.
잘 못하는데.
아니 근데 피자집에서 소주 맥주 처음인데.
<laughs> 와, 잘했다. 멋지다.
섞으세요, 원장님.
멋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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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주 안 나와도 왠지 좀 한 잔 들이키고 싶은데.
예, 뭐 그거 짠합시다, 원장님.
자, 짠.
아, 좋다. 좋아, 좋아. 내가 옛날에 사실 난 도우가 두꺼운 걸 싫어했거든. 근데 여긴 도우 좀 두꺼운 편이죠. 아, 과연 그 도우 두꺼운데 내 입맛에 맞다 이러면, 아, 진짜 대박인 거지, 대박.
어, 피자도 왔다.
이게 라지 맞죠?
네, 맞습니다.
아, 제가 피자를 잘 몰라요.
엄청나다.
라지 치고 큰 거예요? 아니면 그냥 보통이에요? 아니면 뭐.
보통 보기에는 보통인데 일단 피자 너무 두꺼운데 일단 일어나서.
보세요. 이 엄지 손가락에 비해서 너무 두껍잖아요, 이거. 두꺼운 피자. 엄지 손가락 비교하면 엄지 손가락.
와,
와, 이거 멋지지. 이거 되면은, 우와, 이거, 와, 김 나는 거, 김.
와, 와, 치즈 봐라. 와, 치즈.
자, 그리고, 오, 닥터 전수영은 매너남이니까 lady first,
와,
감사합니다.
lady first. 우리 부장님.
장난 아닌데?
와, 장난 아닌데요, 이거.
와, 제가 이거 배달을 먹어봤거든요, 사실.
예.
배달은 이만큼 치즈 안 늘어났던 것 같은데.
와.
진짜
근데 이거 만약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를 배달시켜가지고 나중에 온 걸 바로 그냥 좀, 그 뭐라 하지? 우와, 미쳤다.
치즈가 미쳤는데, 진짜.
자, 이거 누가 도와줘야 돼. 혼자 안 되는 피자.
한번 드셔보세요.
원장님 찔렀다.
아, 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먼저 드셔보세요.
아, 먼저, 드릴게요.
아, 네.
저는 매너남. 우와, 이거 진짜. 이거 피자 제대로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피자 또. 피자 까면 안 되는데, 맞죠? 피자 땡으로 해주세요, 피자 땡. 자, 이거 뭐 뿌려 먹는 거 어떻게 먹어야 되노? 뭐가 맛있노?
이 핫소스하고 이 파마산 그냥 한번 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파마산, 파마산. 생으로요?
치즈, 예.
아, 먹어볼게요. 아.
잘 드시네.
나 한번 미식가거든.
네, 맞아요. 나 먹어봐야 되겠다. 따뜻할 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원래 미식가는 한 번으로 잘 안 돼요. 여기가 딴 게 필요 없어요. 치즈가 너무 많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도우가 안 두꺼워요.
어.
그냥 치즈로 말 다인 것 같은데요. 치즈 맛있네. 도우가 안 두껍네. 와, 이거 치즈가. 저죠. 제가 피자 먹을 때 느끼한 거 싫어하거든요.
야.
안 느끼해요.
예, 이재모랑 진짜 비슷해요. 비슷한데 치즈가 좀 더 두꺼워, 많아.
아, 진짜요?
조금 더 많고, 그리고 이재모보다 조금 더 짭짤해요.
아, 싸워 이게?
예, 약간 더. 약간. 이재모는 이거보다 조금 덜 짭다. 근데 비싸긴 해요.
아, 저는 안 먹어봤잖아요. 안 먹어보고 지금 이거만 먹는데, 아니에요. 두께가 얇아요, 생각보다.
완 재료가 그냥
그리고 여기가 크러스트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말이 피자집이지 약간 술집이잖아.
응.
근데 일단 소맥 괜찮네. 같이 먹어도. 이쪽을 안 먹어봤는데 내가 싫어하는 치즈 맛이 아니다. 다행인 게 난 치즈 중에서 느끼한 치즈 있어요.
맛있어요.
먹다 보면 피자에 있는. 아, 이재모를 먹어봤어야 된다. 다음에 이재모 한번 먹어봐야겠다. 근데 나는 감독님 말씀은 약간 이해하는 게 치즈 양이 많잖아.
너무 어.
이렇게 많은 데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치즈는 기본적으로 약간 짭짤한 맛이 있어. 그러니까 일반 피자보다는 확실히 짜게 느껴져요. 일반 피자는 도우에서 짠맛을 내는데, 아, 도우가 아니고 위에 토핑에서 짠맛을 내는데, 얘는 씹어보니까 치즈의 짠맛이 계속 나.
정확합니다. 저도 치즈의 짠맛이지 이게 다른 재료의 짠맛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좀 싱겁게 먹는 사람은 그냥 먹으면 좋다. 근데 이제 처음 이제 피자 맛을 봤으니까 저런 거 한번 뿌려가지고 먹어보는 거. 이제 우리 부장님 스타일로, 아, 일단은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보고 어떻게 뿌려 먹는지 한번.
일단 요거 좀
니는 어떻게 뿌려 먹노?
저요?
니 어떻게 뿌려 먹는지. 왜냐면 단골이시니까 어떻게 맛있게 뿌려 먹는지를 또 보여줄 수 있잖아.
저는 이거 안 뿌립니다.
아, 그러면 안 뿌려야지.
어, 바로 하자.
이유가 있을 거거든.
왜냐면 저는 사실 이렇게 해요. 매운 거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와, 진짜 많이 뿌리네.
아, 내 걸 뿌려달라 했는데 자기 걸 뿌리고 있네.
사실은. 아, 그래요.
이게 뭐,
내 어떻게 먹는지 알려달라 해서.
너무 이기주의적인 부장님이시네. 부장님은 약간 이기주의자네 보니까.
아, 왜냐면 내 것처럼 따라 먹다가 다칠까
아니,
여기도 한 번만 조금만 뿌려주세요.
봐.
괜찮아.
조금만.
맵찔인데 생각보다 괜찮다.
다칠까 봐.
사람이 안 다쳐, 안 다쳐. 생각보다 괜찮다. 왜냐면 아니 이게 아니고 많이 뿌려도 괜찮아. 왜냐면 내가 생각보다, 아니 이거 다 뿌려가지고 좀 안 되나.
아니, 그냥 이렇게만 먼저 먹어보고 원장님이 한번 네, 그렇게 먼저 드셔보세요.
알겠어요. 한번 이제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맵네.
네, 매워요. 그래서 그렇게는 사실은
와, 여기 진짜 특이하게 진짜 술이랑 다 드신다.
술 취하면 사람들이 이거 달라 이거 달라 하거든요.
아,
돈가스도 먹고 싶고 막.
맞아, 맞아.
나중에 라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원래 술 먹으면 무조건 라면 땡기거든. 근데 신기한 게 이거 나 잘 안 뿌려 먹는데 딱 처음에 맵고 안 맵네요. 그 이유가 치즈 때문인 것 같아.
저도 네,
맵찔이도 이거 뿌려 먹을 수 있다. 나는 피자는 콜라밖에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술이랑 먹는 피자집, 원래 이재모도 그럼 술이랑 먹나? 아, 근데 여기가 솔직히 말하면 그건 없어요. 뭔가 킥인 맛은 없어.
음.
이 사장님이 이탈리아 분 아니죠? 아, 근데 나는 그 생각 든다. 뿌렸잖아. 안 뿌리는 게 더 맛있다. 뿌리니까 얘가 왜냐면은 핫소스가 아니고 알지만 약간 시큼하면서 핫소스거든. 그 시큼한 맛이 맛있는 뭐라노 그 치즈 맛을 좀 약간 저해하는 느낌?
맞아요. 그래서 살짝 살짝 찍어 먹어야 돼요.
이 집은 우리 딸내미 좋아하겠다 진짜. 이제 술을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먹겠습니다. 이 피자의 매력이 하나 있어요.
어떤 겁니까?
발견했어. 여기서 요리 갈수록 치즈 안에 들어있는 햄이 많아져.
아, 그래요?
그래서 햄에 대한 행복이 계속 생겨. 먹으면서. 저같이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다 보면은 햄 때문에 행복이 계속 느껴져. 처음에는 햄이 한 요 면적당 한 두세 개 있다가 그 다음 대여섯 개 있다가 많아져 점점.
소주를 먹으면서 이제 이게 킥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아, 이게 김치볶음밥집이 맛집이에요, 여기. 사실은 죄송하지만 제가 김치볶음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신김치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계속 먹어도 안 물리는 맛.
근데 원장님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우리 와이프 말은 뭐냐면 내가 먹는 거 보면 먹고 싶대.
그래, 뭐 맛있게 드시네.
이게 무슨 말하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분량 상 나면서 맛있다니까요, 이거.
그게 아니고 그냥 계속 안 물리는 맛.
응.
안 물려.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아시죠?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잠시만, 그냥 계속 먹고 싶은 맛 있잖아.
응. 이게 나오죠.
솔직히 말하면 특별한 맛은 없어요.
피자랑 되게 잘 맞다. 이걸 먹으면 피자 다 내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시큼한데 그냥
<laughs> 아,
엄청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계속 먹고 싶은 맛. 나도 만들 수 있는 맛인데 근데 안 물릴 맛.
아, 그럼. 응.
아, 근데 이 집 참치 김치찌개 한번 먹어봅시다. 왜냐면은 김치 볶음밥 했잖아요.
응.
김치 이유가 있을 것 같아. 김치가 뭐 맛있을 것 같아.
네,
아,
네네네.
맞아요.
여기에요. 아, 예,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하몽차사가 왔습니다. 아, 같은 김치가 아닌 것 같다. 아마 여기에 아까 말했죠. 볶음밥에 줄기를 많이 넣고 김치찌개에 <laughs> 이파리를 많이 넣었다.
이파리.
이거 확실해, 이거는 내가 볼 때.
그렇네, 그렇네.
진리야, 진리.
음,
아, 이 사장님이 참치가 좀 빈약하다. 제 느낌에는. 한번 먹어보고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막 이렇게 하면 참치가 엄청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참치가 잘 안 잡히는가 봐요.
김치찌개라.
피자집이 아니었고.
참치 맞네. 오해네, 오해.
음. MT 갔을 때 <laughs> 다음날 해주는 그런 같은데.
이 김치하고 이 김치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피자하고 볶음밥만 먹어야 된다. 이유가 있다. 김치볶음밥만 먹고 사람들이 피자만 먹는 이유가 있다. 근데 나는 국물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집은 이상해요. 하여튼 뭔가 마법을 걸어놨어. 처음에 이 뭐지? 이래. <laughs> 먹고.
거 알아요?
근데 그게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게 술을 먹고 싶은데 뭐 술을 먹다가 보니까 뭐 안주 필요한데 그때 끓여왔다.
응, 응. 막 뜨끈한 거 있잖아요.
타이밍 잘 맞춰서 끓였다. 자, 오늘 이제 이 집에 와서 느낀 거는 이제 피자집이잖아요. 피자집 왔는데 일단은 치즈를 좋아하시는 피자러들은 무조건 이 집 좋아한다. 왜냐면은 피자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 피자 자체가 약간 퀄리티가 좋은 것 같고, 거기다가 인심이 많은 피자. 그래서 식감도 좋고 뭔가 먹었을 때, 아, 내가 피자를 먹고 있는데 정말 뭔가 이게 정이 많은 피자 이런 걸 먹고 있구나 느껴지고, 먹었을 때 굳이 제가 다른 거 안 올려도 맛있는 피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피클도 저 한 번 먹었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안 먹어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볶음밥. 볶음밥은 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요리 안에 킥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메뉴에서 킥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피자를 먹으면서 뭔가 조금은 느끼할 수도 있고 조금 물릴 수도 있는데 그때 한 숟가락씩 먹었을 때 뭔가 킥이 될 수 있는, 정말 먹어보면 별맛 아니거든요. 사실 먹어보시면은 나중에 와서 먹어보시겠죠. 먹어보면 별맛 아닌데 계속 먹고 싶어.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뭐 내가 연애를 처음 시작했는데 계속 보고 싶어. 사실 그게 별로 안 이뻐. 사실 근데 계속 보고 싶은 그런 감정이 드는 김치볶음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먹었던 이제 김치찌개는 사실 추천드리기는 좀 그렇고 술이 좀 되셨을 때 국물이 필요하다 하면 한 번쯤 시켜 드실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다음에 제가 가족들하고 이렇게 뭐 어디를 피자집을 가야 된다 하면은 다시 올 생각이 있는 그런 피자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